네, 좋아요. 자, 일단은 저는 일단 첫판 일단 2터 4로 했거든요. 2터 4. 이게 존나 커요. 이게 졸기예요, 졸기. 자, 이거를 한번 몰래 대기 타가지고 죽이는 건 아닌 것 같고. 아, 저분이, 네, 저분은 자, 기획. 정면 충돌이다, 이것이. 이걸? 이걸 놓치네. 아, 이거. 씨, 미친놈.
와!
자.
딴 거 써야겠다. 어?
할로시드?
어? 고!
여러분들 힘이 모아서!
아니!
아니야.
와!
어? 잠깐만.
자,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아.
<laughs> 갑자기?
뭐야, 나 왜 9점 됨? 이게 바로 저의 클래스입니다, 여러분.
아, 잠깐만, 잠깐만. 뭐야, 왜 이래?
<laughs>
뭐야, 왜 이래? 자, 일단은 그러면은 막판이라 해야 되나? 아, 그냥 5판 다 이기는 거 할게요, 그냥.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, 제가 그때, 그 당시 1대1 상황 때 그때 제가 프리즘을 썼습니다, 그 당시에.
함께, Let's go!
들어가자! 과연, 말렙,
뭐야, 이게 왜 맞아?
어?
아, 맞췄어!
아,
와! 됐어. 끝. 자, 오늘 여러분은 여기까지고요. 아바!
갑자기. 자, 일단 뭐 어찌됐든 일단은 뭐 블존이랑 같이 재밌게 murder를 해봤고요. 재밌지? 재밌지?
네! 와! 재미없어!
하하.
아!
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일단은 한번 간만에 블존이 1대1 떠봤고요. 결론은 뭐 제가 이거 가지고 블존이가 저한테 코플러스를 사준다는 거로.
뭐요?
아니에요. <laughs> 아무튼 일단은 아바 아바 아바.